오늘 아침 인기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자택 앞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다. 경찰 5명이 갑작스럽게 그의 집을 급습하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이는 주변 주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주민들은 불안감을 표하며 불만을 제기했다. 우리는 조용히 살고 싶은데 유명인이 거주하면서 이런 소란이 계속된다면 불편할 수밖에 없다 는 반응이 곳곳에서 들려왔다. 그러나 사건의 본질은 이찬원 본인의 문제가 아니었다. 경찰 조사 결과 문제의 원인은 2명의 사생팬이었다. 이들은 40대 여성들로 이미 여러 차례 이찬원을 따라다니며 스토킹을 해온 것으로 밝혀졌다. 특히 새벽 시간대에 그의 집을 몰래 찾아가 초인종을 반복적으로 누르고 창문을 통해 집안을 엿보는 등 심각한 사생활 침해 행위를 저질렀다. 이러한 위협적인 행동에 결국 이찬원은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이들을 체포했다. 사건이 알려지면서 이웃 주민들은 더욱 불안해했다. 한 주민은 이찬원 씨가 문제를 일으킨 것은 아니지만 유명인이 우리와 함께 거주한다는 것이 또 다른 팬들이 몰려올 가능성을 높인다 며 우려를 표했다. 또 다른 주민은 우리 아파트는 원래 조용한 주거지였는데 이제는 경찰이 출동하는 일이 잦아졌다 며 불만을 드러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은 주민들의 걱정을 무겁게 받아들였다. 그는 직접 이웃들을 찾아가 사과하며 저로 인해 불편을 겪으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조만간 이사를 고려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일부 주민들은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사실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 이찬원은 조용하고 예의 바른 주민으로 알려져 있었다. 그는 항상 이웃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공동시설 사용 시 질서를 지키는 등 성실한 모습을 보여왔다. 하지만 유명세로 인해 그의 사생활이 침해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이웃들의 시선이 달라진 것이다. 이러한 사생팬들의 극단적인 행동은 이찬원뿐만 아니라 많은 연예인들이 직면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 중 하나다. 팬심을 빙자한 일부 사람들은 연예인의 집 주소를 알아내 무단으로 접근하거나 지속적으로 주변을 배회하며 사생활을 침해하는 등의 행위를 일삼고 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 스토킹 범죄에 대한 단속을 더욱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또한 이찬원의 소속사 역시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며 이찬원 씨와 이웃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 한편 사건이 보도된 후 일부 주민들은 자신의 반응이 지나쳤다는 점을 인정하며 이찬원에게 미안함을 전하기도 했다. 한 주민은 우리는 단지 평범한 일상을 원했을 뿐인데 너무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 같다. 이찬원 씨가 이곳을 떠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라고 말했다. 이찬원은 현재 조용하고 안전한 거처를 찾으며 이사 준비를 진행 중이다. 그는 어디에 있든 좋은 음악과 성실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 며 가수로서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한편 같은 날 아침마당에서는 또 다른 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과거 자신의 힘겨운 여정을 솔직히 털어놓아 화제를 모았다. 그는 데뷔 초 외모에 대한 혹독한 비판에 시달리며 자격지심에 사로잡혔다고 고백했다. 가수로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고 꿈을 포기할까 고민한 적도 있었다. 고 말했다. 하지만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 덕분에 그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 팬들은 그를 위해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 이벤트를 조직하며 그의 노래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다. 강문경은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나를 믿어주는 팬들의 존재가 큰 힘이 되었다. 고 회고했다. 그는 연예계에서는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과거의 부정적인 평가를 성숙함으로 승화시키면서 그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MC 김재원은 그의 끈기와 인내를 높이 평가하며 시련을 견뎌내는 힘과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니라 꿈을 좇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는 외모가 아닌 실력과 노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음을 증명하며 진정한 음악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이번 사건과 강문경의 고백은 연예계에서 유명세와 함께 따르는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준다. 특히 연예인의 사생활 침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찬원과 강문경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시련을 극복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며 대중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에 대한 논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인다. 경찰과 관계 당국은 이러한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법적 장치를 강화하고 연예인 보호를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대중 역시 팬 문화의 한계를 인식하고 연예인들도 하나의 개인으로서 존중받아야 한다는 점을 인지해야 할 것이다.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드러낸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팬과 스타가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